네, 안녕하세요. 고일 수학 필수 영상 무게중심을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어, 이 무게중심이라는 것은 이제 그 많이 사용되니까 그 좀 외워둘 거를 몇, 몇 개를 정확하게 좀 알아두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첫 번째, 무게중심이라고 돼 있어요. 삼각형의 무게중심. 말 그대로 무게중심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실제로 그 뭐 약간 두꺼운 종이랄까요? 약간 두꺼운 종이에다 이렇게 삼각형을 제도로 하고 정확하게 그리고 난 다음에 이 꼭지점에서 그 대변의 중점, 그러니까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아야 되겠죠. 거기에다가 이렇게 줄을 긋고요. 선분을 긋고 또 여기 지점에서 또 대변의 중점에다가 또 중, 선분을 긋습니다. 이게 이렇게 같게끔. 마찬가지로 여기도 그래서 대변의 중점에서 대변 중점으로 다 긋습니다. 길이가 이 길이가 같도록. 그래서 요 만나는 점, 요 점, 요 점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무게중심이라고 합니다. 예, 작도하는 방법은 그렇게 됩니다. 꼭지점에서 반대편 어, 대변의 중심에 어, 선분을 긋기만 끄면 됩니다. 그러면 세 번 긋다 보면 이렇게 만나는 점인데 그놈이 무게중심입니다. 실제로 여기 잘 그려놨는데 실제로 이 삼각형을 이렇게 삼각형보다 이렇게 사각형을 쪼개서 하나, 둘, 세 개를 쪼갠 다음에 실제로 아주 미세한 어, 저울, 뭐 소수 세 채짜리, 세 채짜리까지 나오는 저울에다가 재보면 정말 무게가 같습니다. 이쪽의 조각의 모임, 이쪽의 조각, 이쪽의 조각의 모두의 무게가 같습니다. 실제로. 실제로 같고 또 뭐도 같으냐면 이 요렇게의 무게가 또 같지만은 넓이도 다 같게 됩니다. 그러니까 무게중심은 말 그대로 어, 무게라는 거에 어떤 초점을 줘주었지만은 넓이도 같다. 그럼 뭐 넓이 중심 뭐 이렇게 하면 좀 의미가 좀 잘 안 전달되니까 무게중심이다라고 얘기했던 것 같아요. 특징은 여기서 어, 맞은편 대변에 이렇게 어, 중심에다가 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이 길이와 이 길이 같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이 길이와 이 길이도 같습니다. 이 길이와 이 길이도 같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삼각형을 한번 그려보면 이렇게 삼각형이 세 개가 나오는데 모양은 다르지만 넓이와 무게는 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평행 꼭지점을 가지고 이렇게 평행을 한번 그려볼게요. 요거하고 평, 나란한 밑변하고 밑변하고 나란하게. 그래서 이거의 삼각형의 넓이의 요 삼각형은 삼분의 일에 해당합니다. 그죠? 뭐라고요? 삼분의 일에 해당합니다. 그럼 요거는 그렇죠. 요 넓이를 일로 보면은 요 넓이는 삼분의 일에 해당합니다. 당연하죠. 세 조각 중에 하나니까. 그죠? 그래서 높이도 삼분의 일에 해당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다. 그래서 항상 꼭지점으로부터 무게중심까지는 이 대 일, 이 대 일이라는 비율이 성립된다는 거예요. 이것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여기도 이 대 일이고 꼭지점에서 무게중심까지 길이가 이면 무게중심에서 그 대변의 길이까지가 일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항상 어떤 꼭지점에서든지 이 대 일, 여기서도 이 대 일 이렇게 성립한다는 거를 어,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넓이도 같고 무게도 같다라는 얘기구나. 무게중심이. 궤도하는 방법은 꼭지점에서 대변의 중심에다가 쭉 긋고, 꼭지점에서 대변의 중심에서 쭉 긋고 쭉 그으면 만나는 점이 생긴데 이 점을 바로 무게중심이고, 꼭지점에서 여기까지가 이 대 일, 꼭지점에서 무게중심까지 이 대 일, 어떤 쪽에서 다 똑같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걸 좌표 평면에 이제 옮겼을 때 이 무게중심의 좌표, 이 무게중심의 좌표는 어떻게 구하느냐, 이제 요렇게 이제 우리가 알려고 하는데, 최종 결론은 뭐냐면, 어, x는 x 좌표끼리의 평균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y는 y 좌표끼리의 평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차피 점이 몇 개입니까? 세 개죠. 세 개의 각 x점에 다 모아서 더한 다음에 나누기 삼 하면 평균이 되겠죠. 그죠? 그렇죠. 자료가 세 개고 데이터가 세 개고 합한 다음에 나눴으니까 그게 평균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무게중심을 평균점, 평균점이다라고 얘기를 해도 어, 괜찮겠습니다. 그렇게 이해해도 좋겠습니다. 어, 지금 뭐 무게중심을 어, 구하는 좌표에 대한 증명이 나왔는데 한번 볼게요. 이렇게 너무 깊게는 보지 말고 항상 요것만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어, 봅시다. A는 엑스원, 와이원 두고, B는 엑스투, 와이투, C는 엑스쓰리, 와이쓰리라 두고, 무게중심의 좌표를 잘 모르니까 그냥 G라고 두고 X, Y다 라고 두겠다 이겁니다.
자, 그리고 요 점을 가만히 보면은 아시겠지만은 어, B와 C의 어디입니까? 중점입니다. 중점. B와 C의 중점. 그렇죠. 작도를 그렇게 하는 거죠. 꼭지점에서 대변의 중점에 연결하니까. 그러면 B는 엑스 투, 와이 투가 되고 C는 엑스 쓰리, 와이 쓰리가 되니까 이 비씨의 중점 M을 X prime, Y prime으로 뒀을 때 평균점 비씨의 평균하고 같다, 중점하고 같다라는 것입니다. 됐죠? 그럼 결론, A점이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여기 M점이 이렇게 있는데 M점이 이렇게 있는데 M점도 구해놨습니다. 그죠? 여기 A점도 있습니다. 그지? 일, 와이 원이라고. 근데 요 점이, 요 G점이라는 점이 무게중심인데 항상 이 대 이 대 일의 내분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내분점. 무게중심은 A와 M을 이 대 일 내분하는 점으로 위치해 있습니다. 그럼 내분점은 어떻게 구합니까, 우리가? 그렇죠? 네, 더한다 그랬죠. 이 대 일 더했으니까 더하고 X prime, Y prime 이렇게 이 대 일 이렇게. 근데 요 X prime을 요렇게 바꾸고 정리를 했더니 이렇게 된 겁니다. 마찬가지로 Y도 이 대 일로 내분점 구하고 정리를 했더니 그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부분에서는 너무 민감하게 다 외우려 하지 말고요. 자, 무게중심을 항상 꼭지점에서 이 대 일 지점에 있다라는 것만 두시고, 그 다음에 무게중심은 각 꼭지점을 더한 다음에 X는 X끼리 더하고 Y는 Y끼리 더한 다음에 삼으로 나눈 평균점과 같다라는 요 최종 결론, 요것만 머리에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게중심은 꼭지점으로부터 이, 무게중심으로부터 대변까지는 일, 이렇게 보시고, 어, 여섯 조각이 나는데, 여섯 조각이 나는데 그 각 조각의 모양은 틀리지만 어떻다? 넓이는 같다. 얘도 같더라. 재보면 실제로 이렇게 인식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무게중심에 대한 문제가 있군요. 자, 봅시다. 세점 A는 이 콤마 영, B는 일 콤마 마이너스 이, C는 삼 콤마 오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의 좌표 다 잘 나왔네요. 우리가 뭐라 했습니까? X 좌표끼리 다 모으면 된다 그랬죠. 일단은 X좌표 구하려면 X좌표끼리 다 모아갖고 더한 다음에 뭐? 삼 나누면 X좌표. Y끼리 또 다 모아서 더하고 삼 나누면 Y의 무게중심 좌표 이 콤마 일이 무게중심 좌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도 봅시다. 자, 삼각형 에이비씨의 두 꼭지점 좌표가, 꼭지점 좌표가 이 A가 있고 B가 있는데 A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B는 삼 콤마 사. 여기서 무게좌표를 줬네요. 그죠? 일 콤마 일이라고. 그리고 C좌표. 아, 이번에는 무게장, 무게중심의 좌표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나머지 꼭점 C의 좌표를 구하는 겁니다. 또 여전히 뭐 두고 풀면 되겠죠. 마지막 C 좌표를 X, Y라 두면은 X끼리 다 더해서 삼으로 나누면 무게중심 X좌표가 같고 Y, Y좌표끼리 모두 모아서 삼으로 나누면 Y좌표, 무게중심의 Y좌표가 되겠죠. 그죠? 요거는 삼분의 X 더하기 일이 나오고 X좌표는 Y는 삼분의 삼, Y 더하기 삼, 일 좌표가 나옵니다. 정리했더니 X는 이, Y는 영. 그래서 좌표가 이 콤마 영이다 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의 세 꼭지점의 좌표가 있다. 어, 이제 뭐, 세 평행사변형이 우리 어쩌라고. 아, A는 일 콤마 육, B는 이 콤마 삼, C는 육 콤마 일일 때 꼭지점 D의 좌표를 구하라. 여기 A도 나왔고 B도 나왔고 C도 나왔는데 요 X만, 아니 D만 지금 좌표를 모르네요. 거기를 X, Y. 근데 음, 잘 보시면 알겠지만 A와 C는 우리가 좌표를 압니다. 그죠? A와 C는 좌표를 아는데 A와 C의 중심 좌표를 보면은 여기가 중심 좌표인데 중심 좌표 A와 C의 중심 좌표와 B와 D의 중심 좌표가 어떻습니까? 아, 일치한다는 걸 알았습니다. 근데 결국은 A와 C의 중심 좌표를 구하고 B와 D의 중심 좌표를 구했더니 그들끼리가 같다. 이렇게 X는 X끼리, Y는 Y끼리 같더라 라는 식을 통해서 X점과 Y점을 구했더니 X는 오, Y는 사. 중점은 어, 아, 여기는 D점을 구하는 거군요. D점은 오와 사, 오 콤마 사가 되겠습니다. 그죠? 중점이 여기서 나왔으니까 뭡니까? 이분의 칠, 이분의 칠. 중점은 이분의 칠, 이분의 칠이었네요. 그죠?
그 이분의 칠, 이분의 칠이 비디의 중점과도 같다 해서 푼 거죠. 한편 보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한번. 그림과 같은 새 아파트 A, B, C가 있다. 있습니다. A, B, C가 있다. 뭐 그림을 볼까요? A점은 여기, C점은 여기에 있고 D점 여, B점은 여기 있으니까 새 아파트가 이렇게 있다는 얘기인데, 이 새 아파트가 그렇죠, 복지회관을 지으려고 하는데 딱 A, B, C 아파트에서 같은 거리에 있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뭐 그러면 좋겠죠. 그죠? 서로 어떤 아파트에서 오던 거리가 같게 되니까 요 지점을 P라고 되는 복지회관인데, 이 복지회관의 위치를 각 아파트에서 같은 거리에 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왔습니다. 그럼 어떤 위치에 지으면 좋을까라고 했는 거예요. 그럼 결국은 요, 요거를 이제 지형을 A 지점을 영 콤마 영이라고 자, 좌표로 보면 이렇게 Y축이 생성이 될 거고요. 이렇게 X축이 형성이 될 겁니다. 그렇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삼 킬로미터 했으니까 여기가 삼, 영 콤마 삼이 될 거고, 여기 여기까지가 일이니까 이 지점은 X는 일이고 Y는 삼이 될 겁니다. 아마. 요는 X축에 있는 점이니까 사 콤마 영이 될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기준을 잡기 위해서 A를 영 콤마 영으로 잡았습니다. 됐죠? 그리고 P는 모르니까 X, Y로 두겠습니다. 그러면 선분 에이비를 X축으로 하고 점 A를 원점으로 하는 좌표 평면을 도입하면, 지금 그렸죠? B라는 점은 사 콤마 영이 될 거고 C라는 점은 일 콤마 삼이 될 겁니다. P라는 점을 X, Y라 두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원하는 거는 A에서 P까지 거리, B에서 P까지 거리, C에서 P까지 거리가 모두 같아야 되니까 일단 에이피 거리를 구해 보겠습니다. 에이피 거리는 원점으로부터 P점까지 거리니까 X제곱 더하기 Y제곱. 그렇죠? 그 다음에 음, 비피 거리를 구해보겠습니다. 비피 거리는 사 콤마 영이니까 X 빼기 사의 제곱 더하기 Y제곱. 일 콤마 삼이니까 X 빼기 일의 제곱 Y 빼기 삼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되겠습니까? 네. 근데 여기 연립 방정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얘가하고 같게 하고 또 얘가하고 에이씨하고 씨피하고 같게 하고 해서 식을 하나씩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었고 이걸 이제 정리하는 거죠. 엑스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육 플러스 와이제곱. 뭐 이게 다 없어지네요. 그죠? x끼리 다 없어지고 팔은 십육이니까 x는 이다라는 좌표가 나왔습니다. 역시 또 어, 에이피하고 씨피가 같다고 해서 음, 두겠습니다. 엑스제곱 더하기 와이제곱은 엑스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 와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 전개를 하면 이렇게 되고 엑스제곱 와이제곱 와이제곱 엑스제곱 다 없어지고 남는 거 이엑스 플러스 유와이는 십. 근데 이거 x값 구해놨으니까 x를 바로 대입을 하겠습니다. 그럼 y는 얼마? 일. 그럼 p의 좌표가 나왔네요. 이 일로 정하면 되겠네요. 여기가. 그러니까 이 일로 정하면 모든 아파트에서 큰 거리에 있는 복지 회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 원점으로부터 거리를 재보면 루트 이 제곱 더하기 루트 일, 그래서 오가 답이 되겠습니다. 예, 뭐 요거 생활에 도입된 문제고 또 상큼한 문제라서 어, 뭐랄까요? 좋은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